쓱보고가.
대한민국은 소수 기득권을 위한 나라가 아닙니다. 이 나라의 주인은 일반 국민입니다. 그러나 오랜 세월 소수 특권층이 특혜를 누려왔던 것은 분명한 사실이고, 이제 부조리하고 불합리한 모든 일들, 검찰과 일부 판사들, 국민의힘이 망쳐놓은 이 나라를 바로잡을 때가 왔습니다. 검찰은 다소곳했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과 명품백 수수로 조사를 받아야 하는 김건희 앞에서 서민들을 상대로, 심지어 전직 대통령을 상대로도 무례하던 검찰이 그렇게나 예의 바를 수가 없었습니다. 김건희를 직접 찾아뵙고 핸드폰도 얌전히 제출하고 차 한잔 마시고 그냥 나왔는지 어쨌는지 검찰 역사상 유례없이 착하게 조사한 후 무혐의를 선언했습니다. 심지어 핵심 녹음 내용도 예의 바르게 빠뜨리셨네요. 검찰이 바보천치도 아니고 사전에 풀어줄 결심을 하지 않고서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일부 판사들은 썩었습니다. 최성해가 국민의힘 의원들과 만나 상의한 것을 법정에서 인정했음에도 불구하고 판결문에 최성해는 의원들을 만난 적이 없다고 하면서 정경심 교수에게 징역 4년을 판결한 사법부는 문재인 대통령을 억지 기소한 검찰에 호응하여 울산지법에서 재판받는 것을 불허했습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에게는 인권 운운하며 구속기간을 시간 단위로 쪼개 불법으로 풀어주고, 김용현에게도 느긋하게 재판 진행을 하다 보석을 허가한 인권존중 판사들이 대한민국의 국격을 드높인 전직 대통령께는 어째서 이렇게 가혹합니까? 검사들은 김건희 앞에서 작아지고 김학의 앞에서는 시력에 문제가 생기지만 출국 금지를 막은 우리 조국혁신당의 의인들에게는 잔혹했습니다. 판사들은 내란범들 앞에서는 작아지고 조국과 문재인 그리고 민주진영의 사람들에게 잔혹합니다. 이제는 이러한 불공정을 갈아엎어야 합니다. 국민의힘은 여전히 염치가 없습니다. 이혼한 엄마가 애틋한 아들 사랑으로 학비를 감당했습니다. 곽규택 의원이 청문회에 나와 카메라 앞에서 무슨 돈으로 학비를 냈는지 소명하랍니다. 전 남편은 이미 새로운 인연을 찾았는데 공인도 아닌 전처가 무슨 죄가 있다고 거길 나오라는 겁니까? 이건 사람이 할 짓이 아닙니다. 국민의힘만이 할 수 있는 발상입니다. 검증 필요합니다. 잘못이 있으면 지적해야지요. 그래서 정말 아빠 찬스가 맞는지 직접 판단할 수 있도록 한동훈, 심우정, 이주호, 주진우의 자녀들과 김문석 후보자의 아들을 비교하기를 공개 제안합니다. 김민석 후보자의 경우가 이분들과 비교해 특혜를 누린 것이라면 조국혁신당도 임명반대에 앞장서겠습니다.